육십 세가 넘으신 분이라면 이 순간 여러분 집 냉장고 안에 오랫동안 최고의 건강식품이라 여겨왔던 생선 한 가지가 보관되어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진실은 바로 그 생선이 여러분이 깊은 잠에 빠져 계실 때 두뇌 속에서 은밀하게 문제를 일으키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아무런 신호도 느끼지 못합니다. 가슴이 답답하지도 않고 몸이 이상하다는 느낌도 전혀 없습니다. 그냥 평범한 어느 날 아침에 잠에서 깨어났을 때 갑자기 발음이 꼬이거나 한쪽 팔에 힘이 들어가지 않거나 제대로 걷지 못하고 휘청거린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뿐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동안 해산물 섭취가 우리 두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추적해온 이정훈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의 식단을 분석하면서 생선 선택이 얼마나 결정적인지 직접 목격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핵심은 이겁니다. 특정 생선은 두뇌를 지켜주지만 다른 생선은 몰래 두뇌를 위협한다는 사실입니다. 연어라는 이름만 같을 뿐 품질은 천지 차이입니다. 고등어라고 해서 모두 믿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겉보기엔 똑같아 보이지만 어디서 자라났는지 얼마나 오래 살았는지에 따라 우리 몸에 끼치는 결과가 정반대가 됩니다. 육십 세를 넘기면 이런 차이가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몸의 대사 속도가 느려지고 독소를 제거하는 힘이 약해지면서 잘못 선택한 생선 한 가지가 건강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게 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선은 무조건 몸에 이롭다고 믿으십니다. 하지만 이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생선 종류에 따라 건강을 보호하기도 하지만 정반대로 염증을 유발하고 중금속을 축적시키기도 합니다. 특히 몸집이 큰 어종일수록 양식 환경이 불투명할수록 위험도는 급격히 올라갑니다. 지금 여러분 냉장고에는 어떤 생선이 들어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몇 달 전 육십구 세 박영수님을 만났을 때 일입니다. 박영수님은 매일 아침 참치캔을 곁들인 식사를 하셨어요. 단백질도 보충하고 오메가쓰리도 챙길 수 있으니 이보다 좋은 건강식이 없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머리가 자주 무겁고 손끝이 저리는 느낌이 들었어요. 처음에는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증상이 점점 심해지면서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검사를 받아보니 수은 수치가 정상 기준을 넘어섰고 기억력 저하까지 진행 중이었습니다. 제가 박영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식단을 조금만 바꿔보자고요. 참치 대신 정어리로, 가끔은 명태로 바꿔보시라고 했어요. 박영수님은 반신반의 하셨지만 시도해 보기로 하셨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박영수님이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머리가 맑아지는 게 느껴진다고 하셨습니다. 손끝 저림도 많이 줄었고 무엇보다 집중력이 돌아온 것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이야기는 특별한 사람의 특별한 경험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겪을 수 있는 일이고 여러분의 가족도 지금 이 순간 같은 상황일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생선 선택 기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뒤에 나올 생선 크기와 서식지의 비밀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건강관리 노력이 의미가 없어질 수 있어요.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우리 몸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떤 생선이 실제로 몸속 염증과 혈관을 다르게 만드는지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양식 연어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 마트에 가면 양식 연어가 정말 많이 보이죠? 가격도 착하고 색깔도 예쁘고 오메가쓰리가 풍부하다고 광고하니까 많은 분들이 찾으십니다. 그런데 양식 연어에는 우리가 모르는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양식 연어는 인공 사료로 길러집니다. 그 사료 안에는 성장을 촉진하는 여러 성분들이 들어가고 좁은 공간에서 기르다 보니 항생제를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항생제 잔류 가능성이 고령자에게는 큰 문제가 됩니다. 우리 몸의 해독 능력이 젊을 때만큼 좋지 않기 때문에 작은 양의 잔류 물질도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한국식품안전정보원 보고에 따르면 일부 양식 어종에서 잔류 항생제가 검출된 사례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양식 연어가 위험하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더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칠십이 세 정미자님의 경우를 말씀드려 볼게요. 정미자님은 양식 연어를 매주 두세 번씩 저녁 식사로 드셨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셨으니까요. 그런데 몇 달이 지나면서 속이 자주 쓰리고 혈압이 오르기 시작했어요. 평소에 잘 관리되던 혈압이 갑자기 불안정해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권해드렸습니다. 양식 연어 대신 자연산 표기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거나 알래스카산처럼 출처가 명확한 연어로 바꿔보시라고요. 그리고 섭취 횟수도 주 이 회 이하로 줄이고 저녁보다는 점심시간에 드시도록 했습니다. 소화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기 위해서였죠. 두 달 정도 지나니 정미자님의 속 쓰림이 많이 줄었고 혈압도 안정을 찾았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만약 혈압약이나 다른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생선 섭취량을 바꾸기 전에 꼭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약과 식단의 조합도 중요하거든요. 여러분은 연어를 어떤 기준으로 고르시나요? 가격만 보시나요? 아니면 원산지를 확인하시나요? 이번엔 수입 가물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가물치는 값이 저렴하고 살이 부드러워서 어르신들이 특히 좋아하시는 생선입니다. 국이나 찜으로 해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맛도 좋죠. 그런데 일부 수입산 가물치에서는 항생제와 중금속 잔류가 보고되었습니다. 해외 환경단체에서 동남아 일부 양식장을 조사한 결과 납과 카드뮴이 검출된 사례가 확인됐습니다. 이런 중금속은 우리 몸에 조금씩 쌓이면서 신장과 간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고령자의 경우 이미 장기 기능이 약해진 상태라 더 위험할 수 있어요. 육십오 세 윤정수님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윤정수님은 가격이 저렴한 수입 가물치를 자주 구매해서 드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피부 가려움증이 심해지기 시작했어요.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가려웠고 피부과를 다녀도 원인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제가 윤정수님의 식단을 살펴보니 수입 가물치 섭취 빈도가 눈에 띄었어요. 그래서 일단 가물치를 끊어보시라고 했죠. 그리고 다시 드실 때는 꼭 국내산 인증 마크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고 에이치에이씨씨피 표시를 확인하라고 당부드렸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나니 윤정수님의 피부 가려움이 많이 완화됐습니다. 물론 이게 가물치 때문이라고 백 퍼센트 단정할 순 없지만 식단 변화와 증상 개선의 시기가 일치했던 거죠. 가물치를 드실 때는 냉동 제품이라면 해동 후 바로 조리하세요. 재냉동하면 세균 번식 위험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원산지를 꼭 확인하세요. 조금 비싸더라도 안전한 제품을 선택하는 게 장기적으로는 의료비를 아끼는 길입니다.
여러분은 생선 살 때 원산지를 꼭 확인하시나요? 이제 대형 고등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등어는 우리 식탁에서 가장 흔한 생선 중 하나죠. 구이로 먹어도 맛있고 조림으로 해도 좋고 오메가쓰리도 풍부하니까 건강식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고등어의 크기입니다. 수명이 긴 대형 어종일수록 수은 축적량이 높습니다. 고등어도 마찬가지예요. 큰 고등어는 오래 살면서 먹이 사슬 상위에 있는 다른 물고기들을 먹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은이 몸속에 점점 쌓이는 거죠. 환경부 자료에 따르면 대형 고등어의 수은 함유량이 소형 어종보다 최대 세 배 높다고 합니다. 칠십삼 세 김성자님은 큰 고등어를 선호하셨어요. 살이 많고 먹을 게 많으니까 당연히 큰 게 좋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몇 개월간 대형 고등어를 자주 드시면서 이유 없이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오후가 되면 기운이 하나도 없었어요. 제가 김성자님께 고등어 크기를 줄여보시라고 권했습니다. 대형 고등어 대신 작은 크기의 대서양 고등어나 국내산 중소형 고등어로 바꿔보시라고 했죠. 그리고 섭취 횟수도 주 일 회 이하로 제한했습니다. 한 달 반 정도 지나니 김성자님이 피로감이 많이 줄었다고 연락 주셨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훨씬 가볍고 오후에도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겼다고 하셨습니다. 고등어를 구울 때는 꼭 환기를 시켜주세요. 고등어 굽는 연기 속에도 여러 물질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큰 게 좋다는 생각은 이제 버리셔야 합니다. 생선은 작을수록 젊을수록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큰 생선이 더 좋다고 생각하셨나요? 마지막으로 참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참치는 아마 가장 논란이 많은 생선일 겁니다. 참치캔은 간편하고 맛도 좋고 단백질도 풍부해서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죠. 그런데 참치, 특히 대형 참치는 고령자에게 수은 노출 위험이 가장 높은 어종입니다. 참치는 먹이사슬의 최상위에 있는 포식자입니다. 다른 물고기들을 잡아먹으며 살고 수명도 길어요. 그 긴 시간 동안 수은이 계속 축적됩니다. 국립수산과학원에 따르면 대형 참치류의 평균 수은 함량은 안전기준 근처에 위치한다고 합니다. 육십팔 세 이은희님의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이은희님은 참치캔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매일 아침 샐러드에 참치캔을 넣어 드셨고 간식으로도 참치캔을 드셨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셨으니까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기억력이 눈에 띄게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방금 한 말을 까먹고 물건을 어디 뒀는지 기억이 안 나고 사람 이름이 잘 떠오르지 않았어요. 처음엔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지만 증상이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제가 이은희님의 식습관을 확인해 보니 참치 섭취량이 문제였어요. 즉시 참치 섭취를 중단하도록 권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간 다른 생선으로 대체하도록 권했어요. 한 달 후 이은희님이 말씀하시길 머릿속 안개가 걷히는 것 같다고 하셨어요. 기억력이 조금씩 돌아오고 집중력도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참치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라이트 참치로 선택하시고 섭취 횟수는 월 일 회 이내로 제한하세요. 그리고 참치를 드신 날에는 물을 평소보다 더 많이 마시는 게 좋습니다. 수은 배출을 돕기 위해서예요. 어린 손주들이나 다른 고령 가족들과 함께 큰 참치회를 드시는 자리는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별한 날이라도 소량만 드시고 자주 드시지는 마세요. 여러분은 참치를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이렇게 피해야 할 생선 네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반대로 뇌와 혈관을 지켜주는 안전한 생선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명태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명태는 우리 식탁에서 정말 친숙한 생선이죠. 명태국, 명태찜, 황태구이까지 다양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명태가 단순히 맛있는 생선이 아니라 고령자에게 가장 안전한 생선 중 하나라는 걸 아시나요? 명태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이 적어서 소화가 정말 쉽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소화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지방이 많은 생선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명태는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명태는 찜이나 국 형태로 중온에서 조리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너무 높은 온도에서 구우면 단백질이 변성되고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어요. 주 이 회 정도가 적당하고 한 번 드실 때 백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다만 건조 명태를 드실 때는 나트륨 함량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말리는 과정에서 소금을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특히 주의하세요. 건명태를 물에 충분히 불린 후 사용하시면 나트륨을 어느 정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명태국을 자주 끓이시나요? 명태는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이번엔 정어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어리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숨은 보석 같은 생선입니다.
작고 흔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데 정어리야말로 최고의 오메가삼 공급원입니다. 정어리는 오메가삼 함량이 연어 못지않게 높습니다. 그런데 연어와 달리 수은 축적이 거의 없어요. 작은 물고기라 수명이 짧고 먹이 사슬 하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정어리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영양은 풍부한데 위험은 낮은 거죠. 정어리는 신선한 생물을 구하기가 쉽지 않아서 보통 캔 제품으로 많이 드십니다. 그런데 캔 제품을 고르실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기름에 절인 제품은 염분이 높을 수 있습니다. 물에 담긴 제품을 선택하시거나 기름에 절인 제품이라도 물에 한번 헹궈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정어리 캔을 활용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합니다. 샐러드에 넣어도 좋고 밥 위에 올려서 간단하게 덮밥으로 만들어도 맛있어요. 토마토와 함께 볶아서 파스타 소스로 만들 수도 있고요. 여러분은 정어리를 캔 말고 다른 형태로 드셨을 적 있으신가요? 만약 신선한 정어리를 구하실 수 있다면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 자연산 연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양식 연어의 위험성을 말씀드렸는데 자연산 연어는 이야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자연산 연어는 고품질 단백질은 물론이고 아스타잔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아스타잔틴은 노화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연어의 붉은색이 바로 이 아스타잔틴 때문이에요. 자연 환경에서 자란 연어는 자연적으로 이 성분을 축적하게 됩니다. 반면 양식 연어는 인공사료로 색을 내는 경우가 많죠. 자연산 연어를 고르실 때는 라벨을 꼭 확인하세요. 알래스카산, 노르웨이산, 자연산 등 출처가 명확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격은 양식보다 비싸지만 안전성과 영양가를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연어를 조리할 때는 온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높은 온도에서 오래 구우면 귀중한 오메가쓰리가 파괴되고 영양 손실이 큽니다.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굽거나 찌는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오븐을 사용한다면 백오십 도에서 백육십 도 정도가 적당하고 시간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연어를 드실 때 레몬즙을 곁들이시면 좋습니다. 레몬의 비타민씨가 연어의 철분 흡수를 돕거든요. 여러분은 연어를 구울 때 온도를 신경 쓰시나요? 마지막으로 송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송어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생선인데 사실 영양학적으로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 오메가쓰리는 물론이고 비타민 비군과 철분이 풍부합니다.
그리고 중금속 오염이 거의 없는 깨끗한 생선입니다. 송어는 주로 깨끗한 계곡이나 호수에서 서식합니다. 양식을 하더라도 수질 관리가 엄격한 곳에서 기르기 때문에 안전성이 높아요. 살이 부드러워서 어르신들이 드시기에도 편하고 소화도 잘 됩니다. 송어를 조리할 때는 버터나 소금을 많이 사용하지 마세요. 대신 레몬즙을 활용하시면 담백하면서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레몬즙이 송어의 비린 맛을 잡아주고 상큼한 향이 입맛을 돋워줍니다. 송어는 주 이 회 정도 구이나 찜 형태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한 번에 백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가 적당한 양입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은 송어 요리를 해보신 적 있나요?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니 한번 시도해 보세요. 이렇게 네 가지 안전한 생선을 살펴봤습니다. 피해야 할 생선을 안전한 생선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몸은 완전히 다르게 반응합니다. 염증이 줄고 혈관이 깨끗해지고 뇌 기능이 보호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생선은 좋다 나쁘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떤 종류를 얼마나 언제 먹느냐가 모든 차이를 만듭니다. 이 간단한 원칙을 이해하시면 여러분의 건강관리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잘못된 상식이 있습니다. 생선은 크고 비쌀수록 건강에 좋다는 생각이죠. 하지만 이제 아시겠죠? 이건 완전히 틀린 상식입니다. 오히려 작고 자연 서식한 생선이 훨씬 안전하고 건강에 좋습니다. 올바른 관리 방법은 이렇습니다. 작은 생선을 선택하시고 주 이 회 정도 적당량을 드시고 가능하면 저녁보다는 낮 시간에 섭취하세요. 이렇게만 바꿔도 여러분의 몸은 긍정적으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형 어종이나 양식 생선을 자주 드시면 수은과 항생제 잔류 물질이 몸에 쌓입니다. 이런 물질들은 천천히 조용히 우리 몸을 공격합니다. 뇌 기능이 저하되고 혈관에 염증이 생기고 간과 신장에 부담이 갑니다. 처음에는 증상을 못 느낍니다. 그냥 조금 피곤한가 보다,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어갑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기억력이 떨어지고 손발이 저리고 혈압이 오르고 피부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때 가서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반대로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어떨까요? 작고 안전한 생선을 적절하게 드시면 오메가쓰리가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기억력이 유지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좋아지기도 합니다. 혈관이 깨끗해지면서 혈압이 안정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근육량도 유지됩니다. 고령자에게 근육 손실은 정말 큰 문제인데 양질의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하면 근육을 지킬 수 있어요. 그러면 낙상 위험이 줄고 활동 능력이 유지되고 독립적인 생활을 오래 할 수 있습니다. 염증 수치도 낮아집니다. 만성 염증은 모든 노화 관련 질환의 근본 원인입니다. 염증이 줄면 관절도 편해지고 피부 상태도 좋아지고 면역력도 강화됩니다. 작은 감기에도 덜 걸리고 회복도 빨라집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생선을 살 때 크기와 원산지 라벨을 꼭 확인하세요. 이게 전부입니다. 거창한 식단 계획이나 복잡한 조리법이 아닙니다. 그냥 생선 고를 때 라벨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작은 생선인가요? 자연산인가요? 국내산인가요? 출처가 명확한가요? 이 네 가지만 확인하세요. 처음엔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몇 번 하다 보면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그 작은 습관이 십 년 후, 이십 년 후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겁니다. 마트에 가시면 생선 코너 앞에서 잠깐 멈춰 서세요. 손이 가는 대로 집지 마시고 라벨을 읽어보세요. 어디서 왔는지 얼마나 큰지 확인하세요. 조금 비싸더라도 안전한 걸 선택하세요. 그게 결국 가장 경제적인 선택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구체적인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육십 세 이후 생선을 더 건강하게 조리하는 온도와 시간의 비밀을 다룰 예정입니다. 같은 생선이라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영양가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너무 높은 온도에서 구우면 좋은 영양소가 다 파괴되고 오히려 해로운 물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생선 종류별 최적의 조리 온도와 시간, 그리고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하는 조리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해두시면 다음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어떤 생선을 가장 자주 드시나요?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보시고 바꿔야겠다고 생각한 습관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질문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은 거창한 것에서 오지 않습니다. 오늘 생선 하나 제대로 고르는 것, 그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